韓国の皆さん、こんにちは。私たちはアリス10番です。사랑해요 브릭티비 브릭티비 파이트!
아 잠깐만, 나 옷 입어야 돼. 안 돼, 안 돼.
왜?
우리 엄마가 나 옷 입고 찍어야 돼.
엄마가 보셨어?
보시고 야, 양쪽에 등치가 산만한데 너 혼자 조그맣게 나온다고 너 꼬맹이 같다는 거야. 그래서 엄마 다음부터 옷 입고 찍을게요 그랬어.
야, 산만하긴 뭐가 산만해.
야, 너희 등치 산만하지. 씨. 나는 갸냘픈데.
방문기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방문해야죠.
방문기 오늘 네?
방문기. 예, 어디 갔다 왔죠? 어디 갔다 왔죠?
거기 한번 가보죠.
지금 가려고요 지금.
아, 어디
네.
네.
같이 가는 거구나.
가는 거죠.
네네, 가는 거죠.
네.
예, 어디 그 지금 또 축지법 한번 또 씁니까?
네. 예, 축지법 한번 써야죠. 어디 갈까요?
어디서 어디 갔다 오셨어요? 학원. 축지법 학원.
축지법 학원이요?
예.
저기 소림사. 전
소림사
아, 저
정통이죠.
어디요?
목동이죠.
아, 저도 소림사 다녔는데.
아 진짜요?
그러면 배운 대로 한번 갑시다.
그죠.
네.
목동.
자, 하나, 둘, 셋, 뿅!
하나, 둘, 셋. 야, 얘 어디 갔어?
뭐야 얘?
어?
얘 학원 어디? 목동?
뭐 아니 아까 목동 다녔다는데 역시 강남이야.
자, 역시
우리 강남 다녔다 그랬나?
소림사.
소림사잖아. <laughs> 소림사 역시 유학파네.
야, 우리 유학파야, 유학파.
역시 소림사.
아, 진짜 얘.
그러면은 우리 둘이 갔다 오자. 그래 다시 가자.
그래, 우리 둘이 가자. 다시 하나, 둘, 셋, 뿅!
하나, 둘, 셋. 네. 이번 아까 견적 보시고 이제 나가셨습니다.
네, 옆방이죠? 네.
예, 그 신상 공개를 너무 꺼리셔서 두 분이 다 아는데 <laughs> 사람들 그죠?
네. 네네. 아, 예, 예. 네.
아, 여기는 이제 뭐 기차 화물 기차 디오라마죠.
네, 기차. 네.
레일이 되게 왜 멋있게 몇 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래서 나중에 합쳐집니다. 이렇게 쭉 합쳐지고.
네.
이거 악어도 있네요.
아, 나도 있는데.
아, 그러시나요?
만들려고 집에 갖다 놨는데 단종 내니까 만들기가 싫어서.
그죠?
<laughs>
저도 그렇네요. 아, 여기 예쁩니다.
아, 공항 다시 한번.
공항 되게 규모 있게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비행기가 이렇게 오면 사고 나죠?
근데 생각보다 비행기 공항이 넓지 않아갖고.
네. 네. 아, 비행기가 너무 커요. 레고 비행기가 너무 커요, 규모가.
그쵸?
그렇다 보니까 조금.
이거 날 때 보면 기차 다 치고 가겠네. <laughs> 지금 낮아갖고, 그죠?
그렇죠.
아, 풍차도 있고.
네. 풍차는 저거 많이 있죠. 4, 4, 몇 번인가.
베라님 만드신 것도 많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5개 정도 저번에 봉지에 들어가더라고요.
뭐가요?
<laughs> 거기 모님 집에서 쓸어오실 때 몇 개 들어있더라고요, 거기에.
아, 그렇죠. 맞아요. 봤어요. 저도 봤어요.
<laughs>
예. 아, 그러고 보니까 나도 좀 해야 되겠다. 하고 싶은데 공간이 없다. 미안하다.
공간 진짜 없네요.
공간이 없죠.
안타깝네 진짜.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되면 진열장에 있는 것보다 살아있네요, 더 오히려. <laughs> 네.
그렇죠. 살아있긴 하죠. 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예, 미스박이 있는데 그렇게 오래된 건 없어요.
여기 박스들 미스박이랑, 미스박. 산타페 보이고 이것도 있고.
예. 예, 많이 오래된 건 없는데.
아, 예쁘다.
오, 이거 그건가 봐요.
참 재미난 분이 참 많으셔.
파워 마이너, 그죠? 아, 파워 마이너 아니라?
네. 프렌즈 배도 있네. 파워마이너요?
이게 뭐지? 이번에 나온 거?
갤럭시 스쿼드요?
갤럭시.
아.
미피 이쁘네. 비피는 이렇게 천대.
이게 항구가 정말 크죠.
이거 입에 진짜.
7994. 예. 이게 배가 정말 커요. 어디 가셨지?
저기 계시네요.
아, 제가 아니 배 자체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 만들려고 하나씩은 다 해놓으신 거.
다 만들어 놓으셨을 거예요 아마 여기 있는 거는.
그렇죠. 아, 최근 거부터 해서 뭐 옛날 거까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씩. 언제나 레고는 한 개씩 사는 거죠.
하나씩이죠.
네. 아,
그러니까 뭐가 맞다고 뭘 말을 못 하겠어요. 레고는요. 다 너무 즐기는 게 많아서.
그렇죠.
예. 이거 예쁘게 해놓네.
뭐 네모물량 풀리면 이 정도는 당연히 되진데 난 별로 놀라진 않았어.
아, 이런. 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을 수가 있을까요, 근데?
근데 그렇지, 나는 못하지.
<laughs> 자리가 부럽죠, 자리가 부러운 거죠.
자리가 너무 부러워. 자리가 너무 부러워. 정말 부럽습니다. 그님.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밑에 188, 143하고 여러 가지 스타워즈 제품들이 있고, 미니 피규어도 이런 식으로. 이게 뭐
이거 귀엽다.
분류가 어떻게 되나요? 미니 피규어 분류가?
이게 분류가 막돼 있어요. <laughs> 지금요, 막대 먹은 분류네요.
아, 막대 있어요? 아, 그래요?
여기 보시면 애들이 갖고 놀았는지 <laughs> 그 스톰 또 트루퍼에 지금 날개도 달려 있고, 얘들 망토를 또 <laughs> 제가 저 치어리더 엄청 좋아하는데요.
네네네. 네. 아, 그렇네요. 아, 그렇네요.
머리 색깔 또 헤어도 다르고요, 다.
네. 헤어도 다르네.
네.
왠지 어떤 취향으로 이렇게 해놓으셨을까요? 이거 농장 시리즈에 있던 그, 네, 요건 이뻐요.
오, 귀엽다. 이렇게 이거는 귀엽다.
네, 그리고 저쪽에는 접근하지 말라는, 접근할 수가 없죠, 여기서.
뒤로 돌아 있네요. 쟤네 위에 애들은.
뒤로 돌아가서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아, 그렇네?
위에 있는 뒤 돌아 있네요.
왜 돌아가 있을까요?
좌양자 우양우.
아, 그렇네. 정면으로.
군대에서 포스터 붙어 있는 좌양자 이렇게 해라 우양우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그렇네요. 지금 보시면은 앞뒤,
좌로 병렬이라나 이거? 좌병렬 우병렬? 아, 뒷팔복이 무겁네요.
렌즈가 너무 무거워서 팔이 떨려요. 아, 무거워요. 팔 아파요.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뭐 이걸 보시고 첫 소감이 어떠세요?
아, 저는 너무 그냥 뭐랄까 이렇게 한꺼번에 널브러 놓은 적은 저는 없거든요.
네.
뭐 제품들이야 뭐 사실 정말 뭐 한두 달 사면 다 할 수 있는 것들인데 이렇게 했던 장소 그리고 이렇게 개인적인 장소에 이렇게 있는 게 너무 부럽고 뭐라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나중에 치워도. 그죠?
그렇죠.
너무 부럽습니다.
네,
그렇다고 이렇게 다 까고 싶진 않네요.
카메라가 잠깐 떨렸죠?
네.
제 표현이 그대로 뭐야, 예, 드러난 것이에요.
네.
예, 고개를 끄덕였는지 옆으로 흔들었는지는 모릅니다.
흔들흔들. 그건 잘 모르고.
예.
아, 이거 참.
네, 어떤 것도 보셨나요?
이거. 아, 샌드 크롤러. 이거 박스 리뷰 한번 할까?
우와, 박스 엄청 크네.
와. 잠깐 가서. 근데 가로 사이즈는 별로 안 큰 걸로 보이네요. 책이
우와. 야, 저기 뭐야? 야, 여기 비교해봐봐. 아, 21하고 똑같네.
아닙니다. 조금 얇습니다.
아, 조금 얇네요. 21보다 조금 얇아요.
조금 얇고 만들어 놓았으니 빈 박스일 테니까 한번 잠깐 실례를 무릅쓰고 꺼내봅시다.
네. 예, 빈 박스일 테고. 예. 이거 나중에 영상 보시게 되면 들킬 거예요. 길다. 아닌가? 똑같네.
높이도 조금 낮습니다.
아, 높이가?
길이도 조금, 아니다. 길이는 같아. 길이는 같고
아, 길이는 동일하고 높이가 조금 높고.
높이랑 폭이 좀 낮네요.
예, 아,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샌드크롤러. 예.
저희는 막 꺼냅니다.
그렇죠.
그리고 박스 크기를 여기 딱 다 비교할 수 있네.
그렇네요.
두께는 143이 제일 크네요. 두께는요.
아, 그렇네요. 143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저기 ISD, 예, 10030이 크고.
30. 오히려 블럭수는 얘가 많은데 진짜 잔브릭이 많으니까 얘가 179가.
아, 179 잔브릭이 많아서. 네, 그렇죠.
예.
뭐 저건 뭐 박스 값만 해도 가격이 좀 상당하잖아요, 그렇죠?
예.
네.
박스.
참 재미난 공간이었습니다. 레고 탐방기.
아, 이거 그거네요. 저희가 복원하려고 했다가 안 했던.
아,
저기 저 진열장에 있죠 이거.
그죠? 3723, 3724가 용이잖아요, 그쵸?
예, 예.
요 제품을 보게 되다니. 네.
이름이 참 박스 크기 안 맞게 미니 피규어네요. <laughs> 와, 박스 이렇게 깨끗해.
아, 좋네요. 4534 박스.
좋네요.
네, 굉장히 재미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그 진열장 안 했던 제품.
아, 예. 저기 스카이라인, 어?
스카이라인.
스카이라인?
예.
아, 스카이라인이었어? 이름이?
예, 예.
자동차 이름 중에 스카이라인이라고 있거든.
일본 차.
일본 차 GTR
그때 그리고
R34 짱이지. 이런 식으로 해서 재미난 곳을 탐방을 해보았습니다.
우리의 고수 탐방기는 계속됩니다. Coming soon.
韓国の皆さん、こんにちは。私たちがスチームガールズです。サランヘヨ브릭티비 브릭티비ファイト。